뭐 하는 건데, 수호야? 개미 파는 거야?
엄마.
응.
이모, 개미 좀 봐주세요.
아니, 수호가 해야지. 어?
내가 안 파고 놀 거야.
현서 누나 기억 안 나? 현서 누나 기억 안 나?
언니야. 나 왔다.
언니, 언니.
야, 이 초록색 끈을 가고 싶어. 난 빨간색 끈이야.
<laughs> 누나 고마워. 수호야, 누나들이 양보해줬잖아. 고맙다고 해야지.
근데 이게 누구야, 이거? 나 천재잖아, 엄마.
더 세게? 알았어.
근데 저 벌써 경찰 아이들아, 나
<gasps> 나리 이모 목소리잖아. <laughs> 다은아! 안녕! 이산가족인데? 뛰어갔어.
엄마, 까까, 엄마 까까.
<gasps> 우와. 고맙다 그래야지, 수호야.
고마워, 다은아. 감자 깎아주래요.
이모 머리 왜 그래? 이모 머리 어때? 아. 하은이 머리는 왜 그래?
어. 머리 안 빼는
헉, 하은이 귀는 왜 그래?
귀가 달린 거지?
진짜 예쁘다. 나은이도 진짜 예쁘다. 우와. 진짜 예쁘다.
어. 난 과자 먹고 싶은데.
수호야, 하은이 과자 먹고 싶대.
일로 와서 같이 앉아서 줄게.
여기 앉아, 그러면.
여기 앉으면 나 이제 언니거든. 나도 내 거야.
이모.
짜란.
헉, 또 있네. 수호야, 어디까지 가는 거야?
하은아, 조심해.
수호야, 너가 인심 쓰네, 그거. 다은이 거 가지고.
아, 내렸어.
나는 다운아.
다은이 거지, 저거. 다은이가 오빠 줬잖아, 그치?
뭐야?
응? 다은이도 오빠 옆에 앉아서 같이 먹어.
뭐야? 가지고 같이 먹자.
<laughs> 아, 귀여워.
내 거야.
수호야, 여기 자리 잡았어? 여기 자리 잡은 거야?
나도 한 개만. 난 포도맛. 딸기맛. 난 포도맛.
딸기 맛? 그건 딸기 맛은 아닌 것 같은데? 수호야, 다빈아 고마워해야지.
이건 딸기 맛이 아니야.
우와, 뭐야?
고마워. 고마워. 이거 먹을 거야? 눈사람? 눈사람 먹을 거야? 좋겠다. 잠깐만.